네, 안녕하세요. 요새 영상을 너무 안 찍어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비움갤러리 가서 작품 두 점을 집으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입니다. 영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좀 자고 갔다 온 거죠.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맘스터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마다 절에 가서 이제 교육을 받게 됐고요. 그 다음에 선류 수업은 언제 시작할지, 그러니까 무슨 요일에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안 정해졌는데 투표 중이고요. 왜냐면 수요일날 그 불교 그거 때문에 절에 가서 배우는 거 때문에 이제 바꾸는 거고, 원래 제가 수요일날 수업했잖아요. 그런 거고, 그다음에 이번 주 토요일에, 그러니까 6월 8일에 강원도에 갑니다. 절에 사진 찍으러, 네, 사진 찍으러 갑니다. 굉장히 많은 분이 오시는데, 갔다 오면 일요일이 되겠죠? 아마도. 기차 시간을 다시 알아볼 생각입니다. 지금 시킨 거는요, 맘스터치에서 햄버거 2개랑 순살치킨을 시켰습니다. 제가 순살치킨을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냐면, 기본적으로 제가 뼈 있는 걸 좀 맛있는 건 아는데 좀 피하는 게 있어요. 세 줄 요약할까요? 세 줄 요약? 방송이 좀 길어지네. 영상이 좀 길어지네. 세 줄 요약. 1. 작품 2점을 갖고 왔다. 2. 교육이나 사진 찍는 것으로 바쁘다. 3. 맘스터치에 요새 푹 빠져가지고 자주 시킨다. 이겁니다. 제 카톡방에 사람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정책이라서 홍보를 좀 해야 되나. 저도 좀 요새 이사하고 나서 피로가 많이 쌓였던 게 이제 있으니까 <laughs> 끝내겠습니다. 안녕.